안녕하세요. 항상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광고 모델과 유튜버로 활동 중인 레드망고입니다. 백신 부작용에 좋다는 음식인데요. 백신을 맞으면 몸 상태에 따라서 혈전이 생기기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백신을 맞으신 분들, 또한 접종하기로 마음먹으신 분들에게 혈전약만 의지하지 마시고 자연적인 이 방법을 권유해 드리는데요. 평소에도 혈액순환에 좋기 때문에 이 음식을 추천해 드릴게요. 바로 이것은 동의보감에 나온 솔잎인데요. 동의보감에서 솔잎은 풍습창을 없앤다 했습니다. 머리털을 나게 하고 오장육부를 편안하게 한다. 동의보감에 나온 글입니다. 솔잎은 피를 맑게 하는 청혈작용이 있어요. 네, 또한 체온을 높여서 항암력 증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솔잎의 성분에는 테르펜, 터피놀렌, 그리고 수라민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 수라민이라는 성분이 백신의 부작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성분인데요. 네, 소나무 적송 조선 솔잎에 들어있는 성분으로 아프리카에서는 수면병에 슬라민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슬라민은 면역체계에 도움을 주어서 치유 속도를 높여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디엔에이와 알엔에이를 보호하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혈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에 따라 또 다르실 수가 있습니다. 임산부와 어린아이들은 안정성이 아직 입증되지 않았기 때문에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칼륨 수치가 높으신 분들이나 신경질환 환자들은 의사와 상의 후에 드시면 좋겠습니다. 네, 테르펜, 테르펜과 터피놀렌이라는 성분은 항산화 물질로 염증 완화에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비타민씨보다 오십 배 더 높은 항산화 물질이 있습니다. 혈액 내부의 지방 그리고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므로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성분입니다. 네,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드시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솔잎을 드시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좋은 솔잎은 껍질이 붉은 적송의 솔잎을 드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솔잎을 가루를 내서 드시기도 하고 송침류로 드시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송침류는 식물을 쪄서 좋은 성분으로 농축된 형태로 추출을 한 것이라고 합니다. 제가 검색을 해보았는데 송침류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좀 있더라고요. 네, 참고하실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어머니께서 솔잎차를 해주셨는데요. 향이 굉장히 은은해요. 솔잎차를 만드실 때 유의하실 사항이 있어요. 이 솔잎을 말리시면은, 솔잎을 먼저 이렇게 따시면은 앞에 보시면은 송진이 있어요. 이 송진을 반드시 제거하시고 드셔야지 좋다고 합니다. 이 송진이 몸에 들어가면 뭐 치매나 건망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요거를 제거를 하실 때, 이렇게 제거를 하실 때 이렇게 앞에 부분을 빼고 이렇게 잘라서 이 솔잎만 물에 담궈주세요. 이 솔잎을, 이거는 건솔잎이에요. 네, 말린 건데 물에 담가서 조금 희석을 한 상태에서 하루 정도 놔두시고, 그리고 건져내서 한 삼, 사일 정도를 말려주시는 거예요. 물에 이제 솔잎을 넣어서 끓여주시면은 이렇게 솔잎차가 완성이 됩니다. 굉장히 향이 좋아요. 정신이 맑아지는 기분이 들고요. 어, 은은한 향과 함께 정말 좋습니다. 솔잎을 가루를 내서 드시는 방법이 있는데, 송진을 제거한 솔잎을 삼, 사일 말려주셨잖아요. 물에 담근 다음에 말려주신 다음에 믹서기에 갈면은 가루가 돼요. 예, 이 가루를 응용하셔서 이제 물에 타드시기도 하고 또한 음식에 넣어서 드시기도 하면 굉장히 혈액순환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유익하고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이러스로 건강을 되찾고 또한 건강을 회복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은 이 채널을 유지하는 힘이니깐요. 또한 이 채널의 영상을 많은 공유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